예, 이번에는요, 크래션의 가장 핵심적인 가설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알아보겠습니다. 입력 가설입니다. 입력이라고 하면 보통 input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는요, 그냥 input 이렇게 이해해 두시면 안 되고요. 이해 가능한 입력, comprehensible input이라고 해 놓으셔야 돼요. comprehensible input. 이건 어떤 내용이냐 하면 여러분들이 이 인지 발달에 따라서 언어도 따라간다는 이야기를 했었고요. 사람들이 뭔가 그 다음 단계 발전하려고 하면 지금 주변 환경이나 언어적인 것들이 이 사람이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보다 약간 높은 것, I plus 1이라 그러거든요. 너무 쉬운 것들이 반복되거나 주변에서 이루어지면 그거는 습득이나 학습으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이미 알고 있잖아요. 거기에 비하면 이제 이해 가능한 입력입니다. Comprehensible input은요, 이 학습자를 적당히 자극을 하면서 이 학습자가 모르는 것에 대해서 호기심을 유발하면서 내가 알고 있는 기본 지식들을 활용을 하되 그보다 한 단계 높게 한 단계 높게 학습을 해 나가고 그래서 자기 것으로 만들어낸다는 거죠. 사실 학습자들이 처음에 이제 듣기를 해요. 듣기를 하는데 이제 외국어 습득 과정에서 보면 이 사람이 준비되지 않았을 때 막 말을 시키는 것은 결코 좋은 학습 방법이나 교수 방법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일정 정도 이렇게 듣고 기본 기저, 파운데이션, 기초를 좀 다져놓고 그 다음 이제 침묵기라는 걸 거쳐서 교사들이 요구하는 발화를 이루어내게 된다라는 것이 여기에 나와 있게 됩니다. 입력가설은요, 학습자들에게 절대로 강제적인 발화를 요구하지 않는다라는 걸 기억하시고요. 어떤 단계로 학습자가 지금 기존에 알고 있는 것보다 조금 더 자극이 되는, 그래서 호기심을 자극해서 뭔가 다음 단계로 나아가게 되는, 그러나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이런 입력을 주어야 한다라는 거 기억하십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정의적 여과 장치 가설이 되겠는데요. 여러분들 스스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많은 이야기들, 수많은 종류의 인풋, 뭐 양으로나 질로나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 스스로가 그만큼 충분한 동기가 없거나 자신감이 없거나 이런 상태, 혹은 불안감이 너무 높거나 이런 상태는요, 똑같은 환경이 주어지더라도 충분한 학습이 이루어지지 않게 됩니다. 이런 것을 정의적 여과장치라고 해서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필터, 아까 모니터 한다라는 건 학습으로 중간중간 과정을 내가 이게 잘하는지 못하는지 판단하는 거죠. 필터 하는 건 뭔가 중간에 끼어 있는 거예요. 정의적 여과장치니까. 여기에서는요, 이런 감정적 요인들에 대한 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인간은요, 기본적으로 사회적 동물이고요. 인간은 동물이 아니고 식물이 아니잖아요. 감정이 살아있잖아요. 여러분 기분이 좋을 때 여러분 공부를 잘할 수 있고요. 좋아하는 사람과 할 때 또한 더욱더 잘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감정적인 요인들이 사실은 성공적인 외국어 습득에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정의적으로 나에게 불안감을 주는 요소라든가 두려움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낮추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것이 정의적 여과장치 가설의 중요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